안녕하세요, 제프입니다. 한 일, 이 년 전부터 아이스 바닐라 라떼 빠져가지고 커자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사설은 그만하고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거 일단 넣고 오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뒤에 보시다시피 반팔 셔츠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사실 여름에는 이제 옷으로 재미 줄 수 있는 게 좀 한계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, 이런 반팔 셔츠들이 좋은 점이 나시나 다른 티셔츠들로 또 레이어드가 가능해서 다양한 무드를 내기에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조금 더울 수 있지만 또 뭐 맘만 먹는다면 세 가지 정도는 저희가 쇼츠로 한번 추천 컨텐츠를 다뤘었는데 말로만 추천드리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구매해봤습니다. 어, 사실 너무 좋은 가격이라 입고 싶어서 구매했고요. 네, 한번 빠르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노운의 tartan check crop 셔츠 샌드 브라운입니다. 네, 제가 이 셔츠를 유월 초에 구매했는데 아, 제가 빨리 다루고 싶었습니다. 근데 바쁜 핑계로 지금에서야 다루네요. 네, 이 셔츠는 정말 자주 입었고 그 정도로 범용성이 정말 좋습니다. 물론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에 한해서일 수 있는데, 그리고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사실 크롭한 기장감입니다. 기장감과 이 핏감. 이 셔츠는 제가 이 사이즈로 갔습니다. 보시면은 끝단이 살짝 이제 막 틀어진 느낌이 나게끔 되어 있는데, 저는 이런 감성이 정말 이 셔츠의 색감과 이 소재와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매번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 이런 부자재 단추 보시면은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흰색 단추가 들어가 있었다 그러면은 저는 이거 구매 안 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무드를 같이 맞췄다는 거에 굉장히 만족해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크롭한 반팔 셔츠가 또 마음에 드는 이유 중 하나가 착용했을 때 이렇게 바지에 착용한 키링이나 keychain들이나 이제 벨트 같은 경우가 살짝살짝 보이는데 또 그런 멋이 있지 않나 합니다. 벨트가 상의를 넣어 입었을 때 또 무드가 있지만 또 이렇게 살짝살짝 보여지는 무드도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고 또 러프하다고 생각해서 정말 좋아합니다. 또 마찬가지로 이것도 박스 플릿 디테일이 있어서 제가 이걸 입고 크게 불편함 없이 활동했습니다. 두 번째는 칼하트윕의 크래프트 셔츠입니다. 어, 제가 최근에 이거는 long-form으로 짧게나마 다뤘는데 long-form으로 다루기도 했으니까 좀 간단하게 하고 빨리 넘어가겠습니다. 디자인은 보시면 칼하트윕 로고가 붙어있고 여기 끝단에 살짝살짝 보일 만한 또 로고 디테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원단감은 살짝 그 바스락거리기 직전의 느낌이고, 소리 들리시나요? 굉장히 시원합니다. 이걸 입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시원하다고 느꼈습니다. 저는 이거는 라지 사이즈로 갔습니다. 원래 같으면 엑스라지를 갈 생각이었는데 어, 이게 굉장히 크게 나와가지고 저는 라지로 갔어도 평소에 입는 엑스라지 느낌이 나서 라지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. 디테일하게 좀 궁금하신 분들은 어, 여기 아마 여기일 거예요. 여기 클릭해주시면 연결 가능하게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해도 뒤에 보시면 박스 플릿 디테일이 있어서 그 자켓의 액션 플리츠 같은 그런 느낌이죠. 활동성이 좀 가미가 되고, 저 노운 셔츠도 마찬가지인데 좀 더 캐주얼한 느낌도 같이 낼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별로 그렇게 특별한 디자인은 없는데 그냥 딱 기본으로 입기 좋은 담백한 셔츠입니다. 범용성이 굉장히 좋았어요. 다음은 라퍼지스토어의 천구백오십오 빈티지 워크 하프 셔츠 브라운 레드입니다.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이런 부자재 느낌이 굉장히 좀 잘 어울리게 빈티지하게 잘 썼다고 생각이 듭니다. 여기 페이크 하나 있습니다. 저 이게 주머니인 줄 알았어요. 그런 이런 주머니인 척하는 디자인이죠. 네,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. 그냥 딱 이 느낌만 내려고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건 또 반대로 약간 반대 느낌으로 안주머니가 있습니다. 안주머니가 있고 여기 바깥쪽에는 또 요 이렇게 포켓 스티치가 되어 있는데 이걸 디자인하신 분은 약간 좀 청개구리 기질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다 거꾸로죠. 뭔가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없고 있어야 되는데 없고 여기 있어. 네, 아무튼 또 이렇게 옷 좋아하시고 만드시는 분들은 약간 이런 반골 기질이 있습니다. 뭐 저도 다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조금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이 셔츠 이런 부분에서 재밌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셔츠를 라지 사이즈로 갔습니다. 그리고 이 셔츠에 또 마음에 들었던 점이 좀 이것도 크롭하게 나왔습니다. 핏이 마음에 들었다. 근데 한 가지 또 아쉬운 점은 전체적인 품에 비해 이 팔통이 좀 많이 크게 나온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. 근데 어, 룩북 보면은 이렇게 한 단 접어서 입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뭐 한 단 접고 두 단 접고 입어봤는데 어, 저는 개인적으로 한두 단 정도 접고 이렇게 코디하시는 거를 추천드려봅니다. 근데 또 사람 체형마다 다를 수 있어요. 또 제 체형에는 좀 그런 느낌이었고, 그리고 사실 라퍼지스토어의 그 이슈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. 퀄리티 이슈가. 사실 저도 라퍼지스토어 처음 사본 것 같아요. 이 정도 오만 원대 가격 정도면은 괜찮은 셔츠라고 생각이 듭니다. 더, 더 싸게 파는 것 같던데. 이 셔츠의 어쨌든 제일 큰 매력 중 하나가 이 톤이죠. 이 톤 다운된 이 색감이 엄청 빈티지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. 색감이 진짜 이쁩니다. 네 번째는 브라운 브레스의 스트라이프 컬러 셔츠 그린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할아버지가 입을 것 같은 그런 남방 셔츠 이런 스타일 자체를 좋아하는 편인데 어, 이게 약간 미묘하게 그런 느낌도 나고 또 스트리트한 느낌도 나고 약간 다양한 느낌을 내기에 좀 좋은 셔츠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, 색깔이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요. 어, 이 셔츠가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았던 부분이 입었을 때 까끌거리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좀 코팅된 듯한 부드러움? 근데 또 막 엄청 부드럽다고 말씀드리긴 좀 애매하지만 좀 그런 착용감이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이렇게 비칠 정도로 되게 얇습니다. 이 셔츠는 엑스라지 사이즈로 갔습니다. 그리고 이 셔츠도 핏감이 딱 그냥 세미 오버한 느낌의 총장도 그렇게 길지 않게 나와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핏이었습니다. 브라운 브레스가 확실히 바지도 좀 맛있게 잘하는 걸로 알고 있고 가격 대비 되게 괜찮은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. 바지도 이쁜 거 많고 후드도 이쁘고 셔츠도 이쁘네요. 다섯 번째는 노이즈의 페넬 린넨 스트라이프 셔츠 카키 베이지입니다. 일단 이 셔츠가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할아버지 옷장에 있을 것 같은 남방 느낌이 살짝 나면서도 또 여유로운 감성도 나는 약간 그런 셔츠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행 갈 때 그냥 가볍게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고, 이 셔츠의 또 색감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사실 오늘 제가 다 보여드린 셔츠들이 전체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색감들이 다 있어요. 제 취향입니다. 이 브랜드의 배송이 왔을 때 좀 좋았던 점이 카드에 이름을 적어주시는데 별거 아닌데 좀 기분이 좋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원단이 이렇게 따로 붙어 있었는데 제 생각인데 이제 만약에 찢어지거나 어디 해진 부분 있으면 덧대서 이렇게 패치처럼 해라 라는 의도이지 않을까 싶은데, 아, 이런 소재감이나 질감이 뭐 그런 패치에 되게 그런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패치를 박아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빈티지한 느낌이 있습니다. 셔츠 자체가 굉장히 러프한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딸려오는데 어, 요거는 정말 취향 차이로 갈릴 것 같긴 해요. 이것도 뭐 하나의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고 마음에 드시는 분도 있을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거 그냥 빼고 뗄 수 있어요. 잠시만요. 이렇게 탈착이 가능한 부분이 센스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렇게 좀 러프한 느낌, 하늘하늘한 느낌으로 입는 걸 좋아합니다. 어, 그리고 저는 이 셔츠를 라지 사이즈로 갔습니다. 전체적인 핏감은 이것도 총장이 브라운 브레스보단 조금 짧은 감이고 그냥 적당히 짧게 나온 느낌인데 또 굉장히 마음에 드는 핏감이 나왔습니다. 그냥 입었을 때 그냥 이래저래 러프하게 입기 좋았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오늘 다섯 가지의 제품을 리뷰를 간단하게 해봤는데요. 이 다섯 가지 제품 다 진짜 약간 러프하고 빈티지한 감성, 또 취향에 따라는 스트리트한 느낌까지 내기 좋은 아이템들이라 범용성이 여러모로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좋았어요. 이 다섯 개가 다 색감이 또 이렇게 다른 걸로 가져왔고 또 호불호가 좀 갈리실 수 있지만 간단하게 그냥 제 취향대로 골라서 가져봤습니다. 그냥 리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반팔 티셔츠가 좀 질리신 분들이나 좀 다르게 더 추가적으로 아니면 다른 무드를 내고 싶은 분들은 이런 반팔 셔츠 하나씩 장만해 두시면 여름 코디에 조금 더 재미를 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제 기준으론 굉장히 만족했던 셔츠들이었고요. 전 이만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